사실 치매가 뭐냐? 그럼 인지가 떨어진 것이다. 그럼 인지가 뭐냐? 머리가 나빠진 것이다. 혈관성 치매는 혈관이 막히면서 생기는 인지 저하기 때문에 그건 나이랑 상관없어요. 환자분들 많이 모르시는데 사실 의사들은 처방을 많이 하고 있어요. 치매 환자분들한테. 근데 문제는 치매 검사를 해보면은 머리에도 똑같이 MRI나 CT를 찍어보면은 반점들이 이렇게 후두두둑 있는 것들은 다 세포들이 이미 죽어서 경화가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능을 못하는.
그렇죠. 물론 나이가 적으면 확률이 낮아질 뿐이지 혈관 막혀가지고 그 막힌 만큼 세포들이 죽으면 죽은 만큼 떨어지면서 생기는 치매니까요.
네네.
안녕하세요. 안산 사랑의 병원 항노화 치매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신경과 전문의 김민주입니다.
혈관성 치매에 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이 혈관성 치매가 정확하게 어떤 거죠?
치매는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인지기능의 광범위한 손상과 저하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문제가 생기는 상태를 얘기를 하죠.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치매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알츠하이머 치매, 이것이 한 70% 정도 되고요. 혈관성 치매가 한 20% 정도 차지하고요. 나머지 10%가 루이소체 치매, 전두 측두엽 치매, 파킨슨 치매 같은 다소 특이한 치매들이에요. 혈관성 치매는 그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예방하고 그 다음에 치료가 비교적 알츠하이머 치매에 비해서 좀 확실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서 이 부분이 좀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혈관성 치매 환자 케이스 있으셔요?
되게 많은데 이게 다 비슷비슷한 코스를 지니셔가지고 혈관이 막히면서 생기는 인지 저하기 때문에 그건 나이랑 상관없어요. 보통 알츠하이머 치매는 그래도 70대, 65세 이상에서 많이 생긴다고 하지만 혈관성 치매는 50대, 60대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나이가 적으면 확률이 낮아질 뿐이지 혈관 막혀가지고 그 막힌 만큼 세포들이 죽으면 죽은 만큼 떨어지면서 생기는 치매니까요. 그래서 혈관성 치매는 첫 번째로 다발성 뇌경색, 두 번째로 주요부 뇌경색에 의한 치매, 세 번째로 피질하 혈관성 치매. 다발성 뇌경색 같은 경우를 먼저 살펴보면은 뇌경색이 보통 한 번 왔을 때 우리가 증상을 즉시 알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혈관이 막힌 거기 때문에 말이 갑자기 어느 순간 어눌하다거나 왼손, 왼쪽 다리 이런 데 힘이 딱 빠진다거나 경우는 우리가 흔히 중풍이 왔구나, 뇌출혈이 왔구나, 혹은 뇌경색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바로 병원에 오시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뇌혈관에 대한 진단을 하고 치료를 하시면 돼요.
근데 문제는 한 번 왔었어요. 반신마비가 왔던 분, 그리고 이제 잘 치료를 해서 퇴원을 하시고, 이분이 1년 후에 다시 한번 또 뇌경색이 오는 사태가 생깁니다. 뭐 약을 잘 안 드셔서 그랬을 수도 있고, 뭐 담배나 술 이런 걸 끊지 못해서 그랬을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는 병원에 와서 하시는 말씀들이 예전에 비해서 기억력도 떨어지는 것 같다. 판단 능력이 떨어진다. 옛날에는 뇌경색 맞기 전에는, 중풍 맞기 전에는 뭐 시장도 혼자 가고 버스도 탈 줄 알고 했었는데 점점 이제는 혼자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치매 검사를 해보면은 치매로 진단을 받게 되는데, 이런 경우가 이제 아주 뭐 흔하게 접할 수 있는 혈관성 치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발성 뇌경색 치매는 뇌경색이 여러 번 오면서 치매가 생기잖아요. 근데 주요부 뇌경색 치매는 딱 그 순간에 인지가 확 떨어져요. 어떻게 보면은 오히려 다발성 뇌경색 치매보다는 그 옆에서 눈치를 채기가 쉬운 경우에 해당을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했던 말 계속 또 한다. 이럴 경우에 꼭 MRI 찍어 보셔야 됩니다. 한 번의 뇌경색으로도 일으킬 수 있는 위치에 뭔가 뇌병변이 생긴 게 아닌지 확인을 꼭 하셔야 돼요. 그리고 피질하 혈관성 치매라는 게 있는데요. 제가 늘 이렇게 말씀드려요. CT나 MRI에서 이거는 이제 좀 사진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백질변성이라는 현상이 있어요. 뇌실이라는 공간이 뇌척수액이 차 있는 부분인데 그 부분은 보통 검은색으로 나옵니다. 근데 검은색 주변에 보면은 마치 후광이 있듯이 하얀 반점들, 그 다음에 백질 변성들, 이런 것들이 인지를 떨어뜨리게 하는 주요한 원인이거든요. 그것도 역시 영상을 찍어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고, 반드시 병원에 와서 최소한 CT 혹은 MRI 정도는 확인을 해 보셔야 인지검사를 하는 데서 끝나지 않고 영상검사로 아, 이거는 혈관성 치매구나 하는 거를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되게 됩니다.
그분들이 그런 말씀 해주실 때 어떻게 반응하세요?
네네네네.
아, 그래서 내가 뭐 어떤 부분들을 그랬었나? 뭐 이런 이야기도 하세요, 혹시?
그렇죠. 사실 치매가 뭐냐? 그럼 인지가 떨어진 것이다. 그럼 인지가 뭐냐? 머리가 나빠진 것이다. 여러 번 반복되면은 그때서야 이제 가족분들이 눈치를 채시거든요. 이상하다. 를 걱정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딱 5가지 관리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술, 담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5가지를 주문해듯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5가지가 혈관성 치매를 일으키는 작용 기전이 비슷해요. 기본적으로 당뇨하고 고혈압, 고지혈증이 있으면은 혈관이 딱딱해져요. 공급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면서 혈관이 결국은 굳어지고 막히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피부를 보면은 나이가 들면서 그 주근깨, 기미, 노인성 반점 같은 거 생기잖아요. 그런 것처럼 머리에도 똑같이 MRI나 CT를 찍어보면은 반점들이 이렇게 후두두둑 있는 것들은 다 세포들이 이미 죽어서 경화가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능을 못하는 거고.
그렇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조절이 안 됐던 분들은 정말 MRI 찍으면은 하얗게 반점들이 가득 있어요. 뇌실 주변부로 백질 변성이 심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WHO 가이드라인에 보면은 치매를 예방하는 여러 가지 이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것으로 체중 관리, 금연, 금주, 그 다음에 이제 운동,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 맨날 이야기하시는 내용인 거네요.
맨날 하는 얘기예요.
<laughs> 네.
예. 운동을 말씀드리면 그럼 무슨 운동 하면 좋아요? 꼭 물어보시거든요. 요즘에 이제 나온 연구들 보면은 운동하는 자세를 좀 본인이 생각해가지고 노력할 수 있는 운동이 좋다. 무술, 태권도, 그다음 주짓수, 검도, 사람들하고 모여서 할 수 있고 동작 훈련을 할 수 있는, 전략을 짤 수 있는 그런 운동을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노년기 우울감이 굉장히 많거든요. 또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 중에 치매 검사 받으러 자녀들 손잡고 오시는 경우 많은데, 자녀분들이 봤을 때 그냥 겉으로 봤을 때 좀 우울해 보이시는데 뭐 치매로 이거를 연결해서 생각하지는 못하시고 그냥 기분이 울적하신가 보다 하고 방치를 하게 되면은 그게 이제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지고 인지기능 저하로 이어져서 실제로 치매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혼자 사시는 분들의 경우는 잘 모르죠. 환자분들 많이 모르시는데 사실 의사들은 우울증 약 처방을 많이 하고 있어요. 치매 환자분들한테 치매약을 드리면서 우울감 개선시키는 약을 같이 주면은 효과가 더 좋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서 처방을 이미 하고 있고, 근데 잘 모르셔요. 그래서 나중에 저희 어머니 무슨 무슨 약 드시고 계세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우울증 약을 왜 먹고 있죠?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인지검사를 할 때 우울증 검사가 기본적으로 같이 들어가고요. 인지가 어느 정도 떨어지는데 우울증도 기여를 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의사들은 바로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우울증 처방을 해드립니다. 그것이 치매약의 효과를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되고 환자분들이 치매 개선시키는 데 훨씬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뭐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겠지만, 인지 강화 훈련, 사회적인 그 참여를 높이는 거, 그런 우울증을 좀 완화시켜주는 거, 이런 것들은 도움이 되죠. 안 하면은 무조건 더 나빠집니다. 운동도 안 하면 더 나빠지고요. 우울감도 방치하면 더 나빠지고요. 청력 손실 방치하면 나빠집니다.